오늘은 흔들어 깨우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저 병원을 많이 심방 다니다 보니까 병원 가서 특별히 ER을 좀 주로 많이 갑니다. 가게 되면 많은 사건들을 원치 않게 보게 되는데, 또 어떨 때는 가 있었는데 그 이머전시 차에서 앰뷸런스에서 사람이 이렇게 내리는 것을 봤습니다. 내리는데 긴급하게 많은 사람들이 아주 빠른 움직임으로 긴급하게 내렸습니다. 근데 침대 위에 사람이 서 있었고 사람이 CPR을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슴에다 대고서 의식이 없는지 계속 깨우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긴급했던지 그 위에 올라타가지고서 계속 인공호흡 CPR을 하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세게 하는지 성인 큰 장정이 올라가서 사람도 작아 보이던데 그 위에다 대고서 푸시를 하게 되는데 갈비뼈가 부러질 정도로 그렇게 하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갈비뼈가 부러지더라도 이 사람이 여기서 깨어나지 못하면은 그 다음에는 돌아올 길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갈비뼈가 부러지면은 고쳐서라도 쓸 수 있으니까 그걸 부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심장에 자극을 줘서 의식이 없는 사람이 의식이 돌아오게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들어가면은 이제 병원에 있는 기구로 이제 또 심폐소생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영적으로 죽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십니다. 우리 거듭나서 깨우기도 하지만 하나님 관계가 멀어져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CPR을 행하십니다. 우리가 구약성경 아모스를 보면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를 강같이 하수같이 흐르게 하면서 사회 정의에 대해서 율법적으로 심판과 재앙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사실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 무거운 이야기만 알게 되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지 못했습니다. 우상숭배와 가난한 자들을 착복하는 것과 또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4절과 5절에 보면 베델에 가서 너희들이 길갈에 가서 너희 희생을 11조를 드리고 제사를 드려봐라, 수은제로 드려봐라, 낙헌제로 드려봐라, 너희가 즐거워하는 거 해봐라. 이거는 예배가 형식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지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회개도 없는, 변화도 없는, 애통하는 하나님 앞에 자복하는 마음도 없는 그런 형식적 그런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이죠. 형식적 예배와 우상숭배와 공의가 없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과 점점점 멀어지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흔들어 깨우시는 것이죠. 5가지가 나옵니다. 길게 여러분이 읽으셨지만 짧게 얘기를 하자면, 첫 번째, 기근을 줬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근이라는 건 뭡니까? 가난을 말하는 것이죠.
너희 이를 깨끗하게 했다. 그것은 입안에 먹을 게 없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가뭄을 줬습니다. 농경 시대이기 때문에 목축 시대고, 가뭄이 오면 여러분 이거 엄청난 고통인 것입니다. 지금으로 미국 정부 셧다운 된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죠. 바로 굶는 것이니까. 가뭄. 세 번째, 농작물에 재앙을 줬습니다. 깜부기, 곡식을 마르게 하는 것, 팥중이 이런 것도 다 농작물에 피해가 온 거죠. 기근과 가뭄과 농작물과 전염병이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재앙이 왔습니다. 이게 다 고대 시대에 제일 무서워하는 것들입니다. 기근, 가뭄, 농작물 피해, 전염병, 성이 무너뜨려지는 재앙. 이 다섯 가지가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하나님 참 무서운 하나님이시고 징벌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가까이 가기 힘든 하나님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잘 보면 마지막에 각 기근의 마지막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느냐? 너희가 이렇게 했지만, 기근을 줬지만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 가뭄을 줬지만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 농작물의 피해를 줬지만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 전염병을 줬지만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했다. 소돔과 고모라가 무너뜨린 것 같은 재앙을 줬지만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 흔들어 깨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어나질 않았다는 거예요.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정신을 못 차린다는 것이에요. 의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재앙의 하나님이십니까? 아니죠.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말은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는 뜻이죠. 흔들어 깨웠다라는 것은 그가 정신을 차리고 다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포기할 수 있습니다. 재앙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근에 머물지 않고 가뭄도 주셨고, 가뭄으로 안 되니까 농작물에 피해도 주셨고, 그것도 안 되니까 전염병과 재앙으로 계속해서 연속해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삶을 흔들어 깨우고 계셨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살게 되면 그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풍성하심을 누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살려내시기 위해 영적인 CPR, 응급조치를 취하십니다. 그게 뭐냐? 흔드시는 것입니다. 흔들어 깨우는 것입니다. 왜 흔들어 깨워야 되냐? 그렇지 않으면 돌아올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평생 예수 믿어도요, 하나님하고 깊은 관계 가운데 하나님 사랑하다가 주님 살아계시는 확신하고 죽음 가운데서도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똑같이 예수 믿어도 시들시들 믿다가 쌍나면 잘리고 쌍나면 잘리고 쌍나면 잘리고 씨 뿌려지면은 까마귀 와서 주워가고 주워가고 주워가고. 요즘에 여기 까마귀가 여러분 얼마나 많은지. 저 뒤쪽에, 저희 뒤쪽에 가면 그 농작물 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저 TJ 반대쪽으로 해서 저희는 집이 이제 그쪽이다 보니까 그쪽에도 볼일 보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 호박 농사를 져놨는데 호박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 노란 호박들 말이죠. 아주 대풍이더라고요. 그런데 그 안 팔린 것들은 이제 남아가지고 그걸 다 이렇게 부셔놓더라고요. 그러면 까마귀 떼들이 와가지고, 요즘에 까마귀 떼들이 거기 엄청납니다. 그래서 제가 눈으로 어림직만 봐도 수백, 수백 마리 이상이에요. 시커멓게 밭에 앉아가지고 호박을 다 쪼먹고 있어요. 이 까마귀들이 집 쪽으로 날라와서, 여러분 잔디도 피해 안 입으셨나 모르겠어요. 잔디 안에 곤충 있으면 그거 다 쪼아먹지 않습니까? 잔디를 다 파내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씨앗을 뿌려 놓으면 다 파내면 그거 얼마나 보기 흉합니까? 앞에 우리의 영적 상태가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황폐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못 알아보고 아사 직전까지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기근과 가뭄과 농사와 전염병과 재앙으로 그들을 흔들어 깨우시는 거죠. 흔들었다는 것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모스 4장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무서운 하나님, 재앙하시는 하나님, 징벌의 하나님으로 볼 수 없습니다. 왜? 그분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영적인 기근과 가뭄과 농작물과 전염병과 재앙으로 오늘도 우리 삶을 흔들어 깨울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자연적으로 우리 안에 발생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것을 사용하실 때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5번에 걸친, 이게 뭐 하루 만에 일어난 일이겠습니까? 수년 동안 일어난 일 아니겠습니까? 아니 수십 년간 일어난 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하나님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목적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애굽에서 구원받은 선택받은 백성들입니다. 죄 가운데서 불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이 땅 가운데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이 땅 가운데서 목적이 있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깨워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쓰기 위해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크고 작은 하나님의 흔드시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 역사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무엇으로 그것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벌 주시는 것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뭐냐? 내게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들이 이 땅에 왜 보내졌는지, 정말로 한 줌 흙과 같고 정말로 지나가는 화살처럼 빠른 우리 인생 가운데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한눈을 팔고 살았던 우리 인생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께로 다시 한번 사랑의 마음으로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까지 왔습니까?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기는 때까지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은 그리 하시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끝나지 않고 성령 하나님을 보내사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강단을 통해 66권의 피 묻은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하나님을 오늘도 등지고 떠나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흔드시는 것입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그 ER에서 죽어가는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 그 의사들이 그 위에 올라가서 땀을 흘리면서 갈비뼈가 부러질 정도로 그들을 흔들어 깨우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도 성령 하나님을 통해, 교회를 통해, 말씀을 통해, 사역자들을 통해, 우리의 환경을 통해, 관계를 통해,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고 제발 제발 눈을 떠라 내 자녀들아, 오늘도 우리를 사랑의 마음으로 흔들어 깨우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5번을 흔들어 깨우다가 결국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12절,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무엇입니까? 깨우겠다는 겁니다. 포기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아멘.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하나님 얼굴을 보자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들을 포기하지 않겠다. 너희들이 나를 등지고 살지라도 나는 너희를 포기하지 않겠다. 너희들이 나를 만나기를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들을 만날 준비가 돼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하다가 안 되면 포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끝까지 만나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13절에 보니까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아멘. 창조주 하나님을 가리켜 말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무엇입니까? 새 창조의 일을 행하시는 천지 창조, 이 창조는 6일 창조는 오늘도 지속되고 있죠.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의 일을 하고 계시죠. 흔들어 깨우시고 말씀을 주시고 환경으로 몰아가시고 하나님께서 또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열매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으로 더 나오게 하시고 성화의 구원, 거듭남과 양자 어둠과 성화를 통해 영화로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창조입니다. 그게 새 창조의 역사. 하나님이 지금도 그걸 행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뭡니까? 포기 안 했다는 것입니다. 잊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거룩과 충만의 삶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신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늘도 그 열정과 그 열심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작게 손잡아 흔드실 수도 있고 우리의 몸을 흔드실 수도 있고 여러분의 마음을 흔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무서운 하나님이요 재앙의 하나님이요 벌 내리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구약과 신약은 동일한 하나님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사 죽기까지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대면할 그날을 바라보며 준비시키기 위해 나를 포기하지 않고 흔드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의 손길임을 깨달아 오늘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연말이 다가옵니다. 2025년도 여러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2024년보다 주님보다 더 주님께 가까이 가셨습니까? 여러분이 가까이 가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은 2026년도에도 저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으니 오늘도 우리가 눈을 들어 주님 한 분 바라보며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주님의 음성을 더 잘 듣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